생산관리 모듈의 생산기초 정보관리 폴더, 생산달력 메뉴입니다. 생산달력은 일 년을 기준으로 생산계획의 휴무일을 관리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최상단은 조회 조건을 입력하는 영역입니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필수 입력 조회 값입니다. 우측 상단에 달력 초기화와 재계산 기능키가 있습니다. 달력 초기화 기능은 생산 달력의 표준 근무시간, 작업시간, 휴지시간 등 입력한 생산 달력을 초기화할 경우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재계산 기능은 생산 달력의 표준 근무시간, 작업시간, 휴지시간 등의 입력값으로 계산된 표준 작업 누적, 표준 누적시간 등을 재계산할 경우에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이제 생산 달력을 생성하겠습니다. 생산 달력 최초 생성 시에는 달력 초기화 기능키를 클릭하고 기존에 생성한 이력이 있는 경우엔 상단의 조회 버튼 또는 에프 십이 단축키를 눌러줍니다. 일자를 휴무로 지정하게 되면 해당 날짜에는 생산 계획을 할 수 없습니다. 기준 연월에 해당하는 표준 근무시간, 잔업시간, 휴지시간 등을 입력합니다.